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 수능 정시 가채점 분석표로 백분위 칠십칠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인 삼 등급대에 들어왔을 때 지원 가능 예상 대학을 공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수능 가채점 시리즈 영상은요, 일 등급이 한 편, 이 등급이 두 편, 삼 등급이 세 편, 사 등급이 다섯 편으로 총 열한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수능 시험은 끝났고요. 이제 점수에 맞춰 지원을 해야 하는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각 기관에서 원점수를 토대로 등급 컷을 발표하고 있으나 매년 통계를 보면 적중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너무 발표 자료에 심란해하지 말고요. 이제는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을 분석하는 게 더 급합니다. 평균 백분위로 자료를 만들었으나 정시를 잘 아시는 분들은 평균 백분위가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잘 알 겁니다. 이유는요, 학교별 반영비나 표점 차이 등으로 인해서요, 백분위로 계산 시 편차가 심하게 나오는 경우는 많습니다. 추후 정확하게 표점으로 계산하더라도요, 대략 내 점수대로 어느 대학을 갈 수 있을지 방향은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평균 백분위 자료는요, 단순히 참고 자료로 보셔야지 이 자료가 정확한 기준점이 될 수 없다는 점 꼭 아셔야 합니다. 특히 탐구 점수가 높아서요, 백분위를 맞춘 경우 오류가 심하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백분위 팔십 퍼센트 인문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분위 팔십 퍼센트가 나왔을 때 갈 수 있는 대학은요, 경북대 국어교육, 심리, 영어교육, 역사교육이 있고요. 한국교원대 독어교육, 단국대 경영학과, 경제학과, 특수교육학과, 부산대 독어독문, 불어불문, 일어일문, 사회학과, 서울과기대 경영학과, 성신여대 사회교육, 세종대 국어국문, 국제학부, 법학, 역사, 행정학과, 숭실대 사학, 영어영문, 철학과, 아주대 문화콘텐츠학과, 인천대 동북아 통상학과, 인하대 경영, 문화콘텐츠 등이 해당이 되고요. 전남대 국어교육, 자유전공, 한양대 에리카 문화콘텐츠 등이 팔십 퍼센트의 인문계에서 지원 가능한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시는 대학들은요, 앞서 나온 대학들과는 좀 다르긴 한데요. 이제 탐구 한 개 또는 다른 과목을 빼서 팔십 퍼센트가 나오는 대학인데요. 가천대 경찰행정, 동덕여대 커뮤니케이션 콘텐츠학과, 홍익대 세종 자율전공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대학들은 과목이 빠지기 때문에 백분위가 높게 형성이 됩니다.
다음은 자연계 라인에서 백분위 팔십 퍼센트가 나왔을 때 지원 가능한 대학 보겠습니다. 경북대 신소재공학, 에너지공학부, 지구과학교육, 광운대 소프트웨어 전자공학, 컴퓨터정보공학, 단국대 과학교육, 화학공학과, 부산대 물리교육, 삼육대 간호학과, 서울과기대 환경공학, 성신여대 바이오생명, 바이오식품, 바이오헬스, 서비스공학, 신약의과학부, 융합에너지, 세종대 기계항공우주공학, 나노신소재, 생명시스템, 수학통계, 전자정보, 지능기전, 환경에너지 공간융합, 숭실대 물리학과, 아주대 수학과, 인하대 산업공학, 에너지, 사회인프라공학, 식품영양, 생명과학, 해양과학과 등이 해당이 되고요. 전남대 화학공학, 화학교육, 중앙대 안성캠퍼스의 식물생명공학, 첨단소재공학, 충남대 기술교육학과, 한양대 에리카 건축, 응용수학, 인공지능, 재료화학공학과 등이 해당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해양대 해양경찰에서 기관 항해 전공이 팔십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 지원할 수 있는 자연계 학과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분위 칠십구 퍼센트 인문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백분위 칠십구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 경북대 행정학과, 광운대 경영학과, 국제통상학과, 단국대 무역학과, 부산대 국어국문, 문헌정보, 사학, 사회복지, 영어영문, 예술문화, 중어중문, 특수교육 등이 해당이 됩니다. 칠십구 퍼센트 라인에는요, 서울과기대 행정학과, 성신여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세종대 교육학과, 숭실대 불어불문, 일어일문, 중어중문, 평생교육과 등이 들어가고요. 아주대 심리학과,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지비티학부, 융합인재, 인천대 역사교육과, 인하대 교육학, 국어교육, 미디어, 사회교육, 소비자, 행정학과, 마지막으로 중앙대 안성캠퍼스의 실내 디자인학과가 칠십구 퍼센트 인문계 라인에서 지원 가능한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칠십구 퍼센트이긴 한데요. 탐구 한 개 또는 다른 과목을 빼서 칠십구 퍼센트인 대학인데요. 가천대 자유전공과 동덕여대 문화경영예술전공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백분위 칠십구 퍼센트 자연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분위 칠십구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요, 가천대 소프트웨어가 갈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국수영 탐구는 한 개만 보기 때문에 입결이 다소 높게 형성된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북대 환경공학과, 광운대 전기공학, 전자융합, 전자통신공학, 단국대 건축학, 모바일공학, 소프트웨어, 전자전기, 컴퓨터공학, 천안캠퍼스의 간호학과 등이 해당이 되고요. 부산대 건축공학과, 서울과기대 건설시스템, 식품공학, 안전공학, 성신여대 에이아이 융합학부, 수학 핀테크학과, 화학에너지, 세종대 건설환경, 양자원자력공학, 지구자원 시스템, 화학, 전남대 생물교육학과, 중앙대 안성캠퍼스의 동물생명공학, 시스템 생명공학, 식물생명공학, 식품영양 등이 해당이 됩니다. 칠십구 퍼센트 대학으로 충남대 간호학과 수학교육이 지원 가능한 선이고요. 한양대 에리카, 건축, 응용물리, 응용수학 등이 해당 라인에 들어갑니다. 한국교통대 항공운항학과가 칠십구 퍼센트 라인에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한국항공대학, 항공우주공학, 항공전자가 자연계에서 칠십구 퍼센트가 나왔을 때 지원 가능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탐구 한 개 또는 다른 과목을 빼서 칠십구 퍼센트인 대학인데요. 앞서 가천대학교 소프트웨어가 있었고요. 공주대 수학교육, 을지대 간호학과 등이 칠십구 퍼센트 라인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백분위 칠십팔 퍼센트 인문계 대학 라인인데요. 칠십팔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요. 경북대 교육학, 미디어, 식품자원경제, 영어영문, 윤리교육, 인문사회 자율전공, 정치외교, 지리교육 등이 해당이 되고요. 한국교원대 특수교육학과, 단국대 도시계획, 법학, 정치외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부산대 국제학부, 노어노문, 언어, 철학과, 서울과기대 영어영문학과, 성신여대 심리, 유아교육과, 윤리교육과 등이 칠십팔 퍼센트 라인에 들어갑니다. 숭실대 독어독문, 아주대 경제와 행정학과, 연세대 미래캠퍼스의 물리치료학과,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의 국제금융학과, 인하대 아동 정치외교 영어교육학과, 중앙대 안성캠퍼스 사진학과, 마지막으로 충북대의 윤리교육과 역사교육이 칠십팔 퍼센트가 나왔을 때 인문계에서 지원한, 지원이 가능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십팔 퍼센트에서 탐구 한 개 또는 다른 과목을 빼서 칠십팔 퍼센트인 대학들이 있는데요. 가천대 금융수학, 덕성여대 유아교육, 명지대 공간디자인 등이 칠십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지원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연계 대학 라인 백분위 칠십팔 퍼센트 보도록 하겠는데요. 경북대 건축공학, 건축학, 물리교육학과, 광운대 로봇학부, 전자재료, 정보융합, 화학공학, 환경공학, 한국교통대 의왕캠퍼스의 철도공학, 단국대 산업보안의 전자전기, 통계, 파이버공학 등이 칠십팔 퍼센트 라인에 들어갑니다. 부산대 건축, 광메카트로닉스공학, 도시공학, 디자인테크, 미생물, 조선 토목공학과, 서울과기대 안경광학, 환경정책학과, 세종대 건축공학, 건축학과, 물리천문학과, 전남대 간호학과, 전북대 수학교육, 충남대 기계공학, 전기공학 등이 해당이 되고요. 충북대 수학교육과도 칠십팔 퍼센트 라인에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한양대 에리카, 교통물류, 해양융합이 칠십팔 퍼센트 자연계 라인에서 지원이 가능한 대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호학과 라인으로 순천향대, 울산대, 인제대가 들어가고요. 칠십팔 퍼센트이긴 하지만 탐구 한 개 또는 다른 과목을 빼서 칠십팔 퍼센트인 대학이 있는데요. 가천대 컴퓨터공학, 명지대 융합소프트, 상명대 수학교육, 명지대 공간디자인 등이 칠십팔 퍼센트 대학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백분위 칠십칠 퍼센트 삼 등급 컷 걸렸을 때 나오는 인문계 대학 라인입니다. 자, 삼 등급 컷이 나왔을 때는요, 경북대 독어독문, 문헌정보, 사회교육이 지원이 가능하고요. 광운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단국대 상담학, 영미인문학, 행정학과, 부산대 고고학, 아동, 한문학과, 성신여대 교육학, 문화경영, 법학부, 사회복지, 영어영문, 정치외교학과, 아주대 영어영문학과, 인천대 세무회계, 영어교육, 윤리교육, 인하대 사학, 영어영문, 일본어 문화, 중국학, 한국어 문학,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스페인 통번역학과, 전남대 경영, 심리, 윤리교육, 행정학과 등이 칠십칠 퍼센트 컷에 들어갑니다. 중앙대 안성캠퍼스 시각디자인학과, 제주대 영어교육과, 한양대 에리카 경영경제학과, 마지막으로 한국항공대 경영학과가 삼 등급 컷 라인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탐구 한 개 또는 다른 과목을 빼서 칠십칠 퍼센트인 대학인데요. 경기대 미디어 영상, 공주대 교육학과, 명지대 문예창작학과, 상명대 국어교육학과, 수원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등이 칠십칠 퍼센트 컷이 나왔을 때 갈 수 있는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당 대학들은 과목이 한 개가 빠지기 때문에 백분위가 좀 높게 형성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분위 칠십칠 퍼센트 자연계에서 삼 등급 컷이 나왔을 때 지원 가능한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북대 물리학과, 생물학과, 응용생명학과, 화학교육학과, 광운대 수학과, 전자바이오물리, 화학과, 단국대 기계공학과, 부산대 의료학과, 세종대 스마트생명산업융합학과, 전남대 화학과, 충남대 응용화학, 컴퓨터 융합 등이 삼 등급 컷이 나왔을 때 지원 가능한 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양대 에리카 건설환경, 한국해양대 항해융합학부 등이 삼 등급 컷이 나왔을 때 지원 가능한 자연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연계 라인에서요, 삼 등급 컷이 나왔을 때 탐구 한 개 또는 다른 과목을 빼서 칠십칠 퍼센트인 대학들이 있는데요. 가천대 인공지능, 상명대 전기, 컴퓨터, 핀테크, 화학공학, 한동대 자유전공, 을지대 방사선학과, 치위생학과, 삼육대 물리치료 등이 있습니다. 예, 해당 대학들은요, 과목이 이제 한 과목이 빠지기 때문에요, 백분위가 다소 높게 형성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내용은요, 이천이십삼 년도 수능 가채점을 참고 자료로 산정한 것이기 때문에요, 정확한 지표는 아닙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의 갭 차이는 분명히 발생하고요. 현재 백분위가 나오더라도요, 몰리는 경우에는요, 떨어질 수도 있고요. 제가 평균 백분위로 말씀을 드렸으나 실제 표준 점수가 나와봐야 더 정확히 알 수 있고요. 평균 백분위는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과목별 반영 비율, 표준 점수, 변환 표준 점수 등으로 같은 백분위라도요, 점수 차이가 크게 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원점수가 같더라도요, 공통점수를 얼마나 더 맞았느냐에 따라 변수가 생기기도 하니까요, 점수 잘 계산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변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요, 저 또한 가이드라인 확인을 위해 잡아본 것이고요. 본인 점수로 대략적인 학교 위치를 잡는 데 이 자료를 쓰시기 바랍니다. 성적을 바탕으로 대학 문의도 많이 하고요, 댓글도 많이 올리는데요. 분석이 가능한 학생들은 유료 사이트를 이용하시거나 정말 개인적으로 분석이 어렵다는 학생들은요, 제게 정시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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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의뢰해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릴 겁니다. 댓글로 점수를 올리며 합격 가능성을 물어봐도요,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개인적인 답글은 어려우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도 가채점 수능 삼 등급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을 월간교육 컨설팅 이세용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